안녕하세요. 땅프로TV 공인중개사 이소장입니다. 오늘은 앞쪽으로는 사철 맑은 물이 흐르는 계곡이 있고 뒤로는 병풍처럼 산으로 둘러싸인 물 좋고 경치 좋은 청정지역 경주시 산내면 산속에 자리한 시골 집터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 땅의 지목은 대지이고 현재 건축물은 없으며 면적은 오백팔십오 제곱미터 백칠십칠 평입니다. 현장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아직 저희 땅프로TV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우리 땅 앞으로는 산에서 내려오는 맑은 계곡물이 흐릅니다. 포장도로를 따라 우리 땅으로 들어옵니다. 건축물이 없는 나대지 상태입니다.
계곡과 산이 유명한 청정지역 경주시 산내면. 집 짓고 텃밭 농사할 수 있는 산속마을 청정지역. 매매 가격은 오천오백만 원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